여러분 안녕, 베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수학의 분류입니다. 수학은 수, 식, 도형이라는 원료를 혼합하여 만든 학문입니다. 빛의 3원색 빨강, 초록, 파랑이 합쳐져서 다양한 스펙트럼을 만들어내듯 수, 식, 도형이라는 삼원료는 수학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만들어냈습니다. 저와 함께 수학의 멋진 스펙트럼을 감상하시죠. 지금부터 스타트합니다. 수학은 일단 큰 덩어리, 대수학, algebra, 기하학, geometry, 해석학, analysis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매스프레소는 여기에 작은 덩어리인 확률과 통계, 이산수학, 수학기초론 3개를 추가하여 6덩어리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대수학에서 대수는 한자로 수를 대신한다는 뜻인데요. 문자를 수 대신 사용하여 식을 만들고 연산을 하는 학문이 대수학이죠. 인수분해, 방정식 이런 단원이 대수학입니다. 영어로는 algebra라고 하는데요. 대수학의 아버지 알콰리즈미의 저서 알자바에서 따온 겁니다. 대수학 안에는 대표적으로 Abstract Algebra, Linear Algebra, Number Theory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추상대수학, 선형대수학, 정수론인데요. 추상대수학 안에는 Group Theory, Ring Theory, Field Theory, 군론, 환론, 체론이 있는데요. 추상대수학은 20대 초반에 요절한 천재 수학자 갈로아의 군론으로 대표됩니다. 갈로아는 300년 동안 풀리지 않았던 난제, 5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존재하지 않는다를 군이라는 새로운 구조를 도입하여 설명합니다. 이와 같이 군, 환, 체라는 수학의 구조에 세워진 빌딩이 추상대수학입니다. 선형대수학, linear algebra에서 linear는 직선, 라인에서 나온 말인데 라인을 이루는 선 형태의 이런 뜻입니다. 군, 환, 체라는 구조가 있는 것처럼 선 형태의 공간, 즉 선형 공간 구조에서의 대수가 선형대수입니다. 벡터, 매트릭스, 행렬이 대표적인 단원입니다. 정수론, number theory는 말 그대로 정수를 다루는 학문입니다. 가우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수학은 과학의 여왕이고 정수론은 수학의 여왕이다. 그만큼 정수론은 수학에서 찬란한 분야입니다. 정수론 하면 페르마도 떠오르는데요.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350년간 수학자들을 괴롭혔던 정수론의 대표적인 난제였죠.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는 1995년 앤드류 와일즈가 증명을 해버립니다. 기하학은 영어로 geometry, geo는 땅, metry는 측정을 뜻합니다. 기하학은 이집트에서 탄생했는데요. 이집트는 나일강이 자주 범람하여 토지의 경계가 지워지는 바람에 토지의 재분배가 필요했죠. 이 과정에서 땅을 측정하는 학문, 기하학이 탄생한 것입니다. 기하학 안에는 대표적으로 Euclidean geometry, Non-Euclidean geometry, topology, differential geometry가 있습니다. 유클리드 기하학, 비유클리드 기하학, 위상수학, 미분기하학인데요. 유클리드 기하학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서 유클리드 원론의 내용입니다. 이 책의 위대함은 10개의 공리만으로 13권의 책의 모든 내용을 아우르는 연역적 지식체계에 있습니다. 중고등 교과에서 배우는 기하가 유클리드 기하입니다. 하지만 유클리드가 생각했던 평면은 현실 세계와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평면이라고 느끼면서 살고 있는 지구조차 평면이 아닌 구면입니다. 이 문제점에서 탄생한 것이 비유클리드 기하학인데요. 평면을 말 안장처럼 안으로 휘어뜨려 생각하면 볼리아이와 로바체프스키가 만든 hyperbolic geometry, 쌍곡 기하학이 만들어지고, 평면을 지구의 표면이라고 생각하면 리만이 만든 elliptic geometry, 타원 기하학이 만들어집니다. Topology, 위상수학은 고무판 기하학이라고도 하는데요. 도형을 자르지 않고 고무판처럼 늘리거나 줄여서 포개어지면 같은 도형, 즉 합동으로 봅니다. Topology에서 도넛과 커피잔은 합동입니다. 수학과 학생들은 topology를 또 모르지 라고도 합니다. 그만큼 어려워서 악명 높은 수학 과목 중 하나입니다. 미분기하학은 미분을 이용해서 휘어진 곡면의 성질을 찾는 기하학입니다. 미분기하학의 연관 검색어가 아인슈타인인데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의 토대가 미분기하학입니다. 이제 수학의 Big3, 대수학, 기하학, 해석학 중에서 가장 늦게 나온 해석학입니다. 해석학은 영어로 analysis입니다. 우리말에서 해석학은 수학뿐만 아니라 다른 학문에서도 흔히 쓰는 표현입니다. 종교, 철학, 법학에도 해석학이 있습니다. 수학에서의 해석학 analysis는 일단 calculus, 즉 미적분학부터 생각하면 되는데요. 데카르트가 좌표계를 만들기 전까지 수학은 대수, 기하, 즉 정적인 것들 뿐이었습니다. 좌표계가 탄생하면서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게 되었고, 뉴턴과 라이프니츠가 움직임을 표현하는 학문 미적분을 만들었죠. 하지만 당시의 미적분은 엄밀함이 떨어졌습니다. 극한에서 이 표현, limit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fx는 5에 수렴한다 라고 읽는데요. X가 3으로 가까이 간다는 게 뭔지, 5에 수렴한다는 게 뭔지 직관적으로만 설명이 되었었죠. 수학자들은 이 직관을 엄밀하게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이 이공계 대학생들에게 악명 높은 입실론 델타 논법이죠. 이렇게 직관적이기만 했던 미적분에 엄밀함을 더한 게 지금의 해석학입니다. 오늘날 해석학의 체계에는 calculus, 미적분학을 포함해서 Real Analysis, 실해석학, Complex Analysis, 복소해석학, Function Analysis, 함수해석학, Harmonic Analysis, 조화해석학, Numerical Analysis, 수치해석학 등이 있습니다. 실해석학은 실수체계, 복소해석학은 복소수 체계에서의 해석학이고, 함수해석학은 벡터 공간에서 연산자를 다루는 학문입니다. 조화해석학은 푸리에 급수, 푸리에 변환과 같이 신호와 파동의 조화를 찾는 것이고요. 수치 해석학은 미적분 쪽보다는 컴퓨터 계산 관련 과목인데요. 효율적인 근사값을 찾는 학문입니다. 넓은 의미로 해석학에 넣었습니다. 또한 Differential Equations, 미분 방정식도 있는데요. 보통 함수가 xy의 관계식이라고 한다면 미분 방정식은 xy와 도함수 dy dx의 관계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원의 방정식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5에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얻어지는 2x 더하기 2y 곱하기 dy dx는 0이 미분 방정식의 예가 되는 겁니다.
수학의 네 번째 덩어리는 확률과 통계, Probability and Statistics입니다. 확률 통계는 중고등 교과과정이라서 다들 아실 겁니다. 우선 확률론, Probability Theory는 파스칼, 페르마 두 분으로부터 생겨났다고 보면 되고요. 게임이나 도박의 연구도 확률론에 기여를 한 것이 사실입니다. 통계 statistics는 이탈리아어 statistica, 국가라는 뜻에서 유래했다고 하는데요. 국가의 빅데이터를 다루는 과정에서 발전한 학문입니다. 또한 운동선수의 stat이라는 말이 기록의 통계라는 말입니다. Statistics를 줄여서 stats라고 합니다. 수학적 통계는 확률 변수를 조사하고 그 확률값들을 구하는 것이라서 확률과 통계는 절친입니다. 현대 수학에서 확률과 통계 영역으로는 노벨 경제학상에 빛나는 존 내쉬의 game theory, 게임 이론과 decision theory, 결정 이론 등이 있습니다. 두 이론 모두 확률 통계적으로 좋은 판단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Discrete Mathematics, 이산수학에서 discrete, 이산이라는 말은 수학에서는 연속의 반대말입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눈 1, 2, 3, 4, 5, 6처럼 딱딱딱 끊어지는 게 이산, discrete 한 겁니다. 아날로그 시계는 쭉 연속적으로, 디지털 시계는 딱딱딱 이산적으로 시간이 표현되죠. 이와 같이 이산적인 데이터를 다루는 수학이 이산수학인데요. 이산수학의 분야에는 Theory of Computation, 계산 이론, Cryptology, 암호학, Combinatorics, 조합론, Graph Theory, 그래프 이론 등이 있습니다. 계산 이론은 컴퓨터로 계산이 가능한지 판단하는 이론입니다. 암호학은 현대 수학에서 가장 각광받는 분야 중 하나죠. 비트코인이 암호화폐입니다. 조합론의 조합은 확률 통계의 순열과 조합에 나오는 combination, 조합입니다. 조합론은 문제 해결의 가지수를 찾거나 주어진 조건을 극대화하는 조금 더 넓은 학문입니다. 그래프 이론은 2차 함수의 포물선과 같은 그래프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점과 점을 선으로 연결한 그림을 말합니다. 수능에 나왔던 4개의 섬을 3개의 다리로 연결하는 문제가 그래프 이론입니다. 섬을 점으로, 다리를 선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Foundations of Mathematics, 수학 기초론은 수학의 큰 줄기는 아니지만 수학을 더 튼튼한 기반 위에 체계화하기 위해 꼭 필요한 영역입니다. 수학 기초론에는 Set Theory, 집합론, Mathematical Logic, 수리논리학, History of Math, 수학사 등이 있습니다. 집합론에서 집합은 모임입니다. 동물을 셀 때 마리라는 단위를 무리로 바꾸어 세는 게 집합입니다. 집합하면 칸토어가 떠오르는데요. 오늘날 실수집합의 체계는 칸토어와 데데킨트가 완성했습니다. 집합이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많은 개체들은 카테고리화 되기 시작했고 집합론의 서브 과목이 category theory, 카테고리 이론 또는 범주론입니다. 수리논리학은 수학과 논리학의 콜라보입니다. 노벨 문학상에 빛나는 러셀의 패러독스, 아인슈타인의 절친이었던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 수리논리학의 역사적인 2대 사건이었죠.
수학사는 말 그대로 수학의 역사입니다. 세계사 속에서 수학사는 집중적으로 발전하는 시기와 그 지역이 있습니다. 우선 수학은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문명으로부터 탄생합니다. 이후 아테네에서 알렉산드리아까지 연결되는 고대 그리스 헬레니즘 시대, 데카르트와 뉴턴으로 시작되는 르네상스 이후의 근대 수학, 히틀러의 유대인 탄압으로 미국 프린스턴으로 학자들이 도망간 이후 미국을 기반으로 하는 현대 수학, 수학사는 이 흐름 위주로 공부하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수학의 분류, 수, 식, 도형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수학의 스펙트럼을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열심히 보신 분들은 수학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첨부 파일에 오늘 수업한 수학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티였습니다. 바이!